Bonjour tout le monde. 안녕하세요. 언어평등 프랑스어 첫걸음 배진희 강사입니다. 자, 저희 일 강 오늘 두 번째 파트고요. 제가 일 강에서 다뤘던 내용을 오늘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한테 다양한 인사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강에서 여러분들 첫 번째 파트에서 정리를 배우셨던 내용을 오늘 그냥 정리하는 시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상황별로 나눠드렸고요. 이 상황을 보시면서 어떤 인사법인지 한번 표현 배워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한번 제가 보통 속도로 한번 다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onjour, Julie. Bonjour, Julie. 자, 너무 쉽죠? 제가 만났을 때 bonjour 하시면 되고 뒤에 존칭을 쓰실 거면 madame 또는 monsieur, 뭐 친구거나 이렇게 되면 그냥 이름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안녕 Julie, bonjour Julie, bonjour Luc. 그죠? 남자 이름, 여자, 남자 이름, 여자 이름 사용했고, 자, 안부의 표현 기억나시나요? 다양한 안부의 표현이 있었지만 제가 실제 회화에서는 매우 간편한 표현 많이 쓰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은 ça va? 인칭 상관없어요. 인칭에 상관없이 그냥 ça va? 하면 잘 지내? 괜찮아? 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bien, merci, et toi? Bien, merci, et toi? 자, 누군가 나한테 물어봐 줬기 때문에 나도 bien, 잘 지내, merci, 고마워. 자, 기억나시나요? 저희가 이런 표현을 자, 존칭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존칭으로 누군가한테 그쪽은요, 당신은요 하고 싶으시면 et vous가 맞겠죠? 지금 상황은 친구끼리의 대화이기 때문에 존칭 보통 쓰지 않고 et toi라고 하면 반말로 보시면 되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처음 본 사이 이렇게 되면 et vous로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대답도 ça va. 자, 매우 간단한 거. 만났을 때 bonjour. 자, 그리고 안부 얘기할 때 ça va. 잘 지내? Bien, merci. 너는 물어보고 싶으시면 반말 et toi. 잘 지내? Ça va. 간편하게. 자, 두 번째. 저희 아까 일 번 상황은요, 만났을 때 하는 표현이었어요. 이번에 헤어질 때 하는 인사법 기억나는지 정리해 볼게요. A, O, revoir, revoir. 자, 제가 원래 두 단어지만 하나처럼 발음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헤어질 때 가장 많이 쓰는 거 그냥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정도로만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럼 이 사람이 인사했으니까 나도 똑같이 au revoir. 자, 하고 나서 저희 쓸 수 있는 표현, 만나는 시, 아, 헤어지는 시점이 언제냐에 따라서 낮이면 어떻게 기억나시나요? 낮이면 bonne journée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지금은 헤어지는 시점이 저녁일 때는 bonne soirée. 자, 발음 주의하실 거 하나만 제가 말씀드려 볼까요?
자, 남성형일 때 발음 bon이라고 해요. 여성형일 때 비음의 소리 나지 않아요. 그래서 bonne. 원래라면 제가 한글 독음 적어드리면 bonne처럼 들리지만 실제 발음할 때는 이때 느가 매우 약하게 하기 때문에 안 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해요. 그래서 bonne soirée. 자, 근데 제가 이건 항상 두 가지 버전이 있어서 어떤 사람은 bonne soirée. 빠르게 발음하다 보면 잘 안 들리기 때문에 bonne soirée. 둘 다 맞는 발음입니다. 자, 그래서 merci, 고마워, 뭐 고맙습니다. 그리고 나서 존댓말 vous aussi. 자, 발음 기억나시나요? 제가 두 가지 발음 가능하다라고 했죠. 연음을 해서 읽으시면 어떻게 해요? Vous aussi. 연음을 안 하고 읽으셔도 되는 문장이라고 했어요. 연음이 의무가 아닌 문장이기 때문에 끊어서 발음하시면 vous aussi, 당신도요 되시죠? Au revoir, 안녕히 가세요. 뭐 안녕히 계세요. Bonne soirée, 즐거운 저녁 되세요. Merci, 감사합니다. Vous aussi 또는 vous aussi, 그쪽도요. 이런 표현 되겠죠. 자, 세 번째 상황 한번 볼까요? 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고 제가 강의 시작 항상 인사할 때 어떻게 했어요? Bonjour tout le monde 라는 표현 써요. 자, 제가 매 강의 때마다 Bonjour tout le monde. 자, 그렇게 되면 제가 그냥 영어의 Hello everyone 정도 되는 표현이라고 말씀드렸고 강의 끝날 때 앞으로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제가 merci, au revoir 사용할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 뭐 안녕히 계세요. 이런 표현 되겠죠. 그래서 merci. 그리고 나서 저희가 존대, 존칭의 표현, 여자분일 때 madame, 남자면 monsieur. 그리고 누가 나한테 merci라고 했을 때 우리도 뭐 천만에요. 이런 표현. 거기에 대한 대답을 de rien 이라고 하시면 돼요. Merci madame, de rien, 천만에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고마운 거에 대한 상황이었고 이번에 그럼 반대로 누군가에게 죄송한 상황, 미안한 상황일 때 어떤 표현 쓸 수 있습니까? 자, A, désolé, madame. Désolé, madame. 죄송합니다. 자, 남자한테는 désolé, monsieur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랬을 경우에 저희가 다양한 표현이 있는데 지금 제가 쓴 표현은 죄송합니다. Non, 아니에요. Ce n'est pas grave. 액센트 없어요. Ce, ce. 자, 이거는 그냥 에로 읽어주시면 돼요.
N'est pas grave. 자, 불어에서 grave라고 하면 심각한, 뭐 진지한, 뭐 무거운 이란 의미 가지고 있고 뭔가 ne pas 이렇게 들어간 표현을 저희가 앞으로 문법에서 배우겠지만 부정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뭐 하지 않다라는 부정문이라서 직역하면 심각하지 않다. 이런 말은 무슨 말이냐면 누가 나한테 désolé 죄송합니다 라고 했을 때 우리도 뭐 별일 아닙니다. 뭐 괜찮습니다. 심각하지 않습니다 라는 의미 정도로 non, ce n'est pas grave 해주시면 돼요. Désolé madame, 죄송해요. Non, ce n'est pas grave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계속해서 첫 번째 강의에 대해서 제가 두 번째 파트이기 때문에요. 만났을 때 인사, 헤어질 때 인사, 안부의 표현, 감사, 그리고 미안함의 표현을 총 정리해서 다시 뭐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났을 때 bonjour, 저녁에 만났으면 bonsoir. 자, 제가 보통 친구끼리나 가까운 사이끼리 조금 더 캐주얼한 인사를 salut, bonjour, bonsoir, salut. 자, 괜찮으시죠? 자, 헤어질 때 가장 많이 쓰는 인사 뭐라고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가장 많이 쓰는 인사는 au revoir. 하지만 빠르게 읽으면 au revoir, au revoir 라고 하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저희가 salut라는 표현은 만났을 때도 할 수 있고 헤어질 때도 할 수 있지만 제가 비격식 차이라고 적어드린 이유는 조금 더 캐주얼한 인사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자, 친구끼리 헤어질 때도 salut, 잘 가 쓸 수 있어요. 자, 또는 저희가 굉장히 다양한 인사의 표현이 있잖아요. 제일 많이 쓰는 거 이거고 언제 만나냐에 따라서 언제 보자라는 의미에 따라서 나눠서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à bientôt. 자, à라는 표현 기억나시나요? 제가 à가 시간 언제 언제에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전치사라서요. bientôt 곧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직역하면 곧 언제 보자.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 또 보자, 뭐 다음에 보자 라고 해서 à bientôt, 곧 봐요. 자, 두 번째 à la prochaine. À la prochaine. 자, prochaine가 영어의 next에 해당하는 표현이에요. 말하자면 다음에 봐요. 그 다음이 언젠지 모르긴 하겠지만 어찌됐건 다음에 봐요. 그러니까 또는 그냥 또 봐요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à la prochaine 라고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프랑스 사람들이 인사를 할 때요. 그냥 다음에 봐 이렇게만 끝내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여행 가셨을 때도 카페, 레스토랑 뭐 이런 데서 직원이랑 대화할 때도 보통 끝에 이런 말 많이 붙여서 얘기해줘요. 그러니까 안녕히 가세요 한 다음에 bonne journée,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Bon après-midi. 자, après-midi가 오후라는 하나의 단어고요. 연음이 돼서 bon après-midi, 즐거운 오후 되세요. 자, 저녁이면 bonne soirée, 즐거운 저녁 되세요. 자, 이거는 보통 헤어질 때만 쓸 수 있어요. 만났을 때 보통 안 되고 헤어질 때만 쓸 수 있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고, 마지막 거가 발음이 bonne nuit라고 해요. Bonne nuit. 자, nuit가 영어의 night, 밤이란 뜻이고, 이 경우는 그냥 영어의 good night이니까 말 그대로 잠자기 직전에만 뭐 잠자기 직전에 뭐 가족한테 뭐 안녕히 주무세요 이런 거 보통 bonne nuit. 자, 근데 제가 차이는 앞으로 하겠지만 명사가 어떠한 형태냐에 따라서요. 저희가 나눠서 남자 명사 앞에서는 mon으로, 여자 명사 앞에서는 bonne으로 사용해 주시는 게 다른 거. 자, 이게 헤어질 때 쓸 수 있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안부의 표현 이전에 했으니까 제가 발음만 좀 할게요. 자, 존칭으로 물어보면 뭐였죠? Comment allez-vous? 어떻게 지내세요? 또는 어떻게를 생략하고 Vous allez bien? 잘 지내십니까? 존댓말이에요. 자, 하지만 반말이라는 표현이 저희가 tu라는 인칭이 반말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물어보죠? Comment vas-tu? 너 어떻게 지내? 또는 Tu vas bien? 잘 지내니? 라는 표현. 존댓말과 반말을 구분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대답할 때 Je vais bien. 나는 잘 지내. 인칭과 상관없이 제가 그냥 잘 지냅니다. 잘 지내. Ça va. 인칭을 상관없이요. 자, 또는 나는 이러한 주어 동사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싫다라고 하시면 그냥 잘 bien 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조금 더 강조해서 쓴다라고 하시면 très bien, 아주 잘 지내, très bien, 아주 잘 지냅니다 하시면 되고, 자, 영어에 그냥 말 그대로 not, bad랑 똑같아요. Not, pas 부정의 표현이고 mal이 나쁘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나쁘지 않아, pas mal 하시면 되고요. 또는 저희가 이게 문장이기 때문에 아직은 여러분들이 문장 중에서 부정문이 어려우시면 그냥 하나의 그냥 표현처럼 외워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Ça ne va pas 하면은 지내지 않는다. Ça ne va pas bien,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잘 지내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 문장의 이 문장의 부정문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냥 ça va bien, très bien, pas mal 또는 아예 부정으로 잘 지내지 못해. Ça ne va pas bien.
자, 저희가 이제 거의 마지막 파트 감사와 미안함의 표현을 하기에 앞서서 호칭 한번 해볼까요? 자, 발음은 이 단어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제가 미스터의 불어 발음은 어떻게 한다고요? 자, 원래 스펠링이랑 상관없이 알파벳 으처럼 읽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절대 비음의 소리 나지 않고 monsieur, 자, 미스터 불어로 monsieur라고 해요. 자, 원래는 불어에서 결혼을 한 여성분이라든지 나이가 좀 있는 사람한테 부르는 표현이었지만 요즘에는 그냥 뭐 결혼 유무를 물어보는 게 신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상관없이 존대, 존칭의 표현을 madame. 자, 원래는 결혼을 안 했거나 좀 어린 여성한테 부르는 거였는데요. Mademoiselle. 자, 구어체는 상관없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프랑스 뭐 유학 가시거나 기타 등등 어떤 문서를 작성하실 때 공문서에서는 이제 mademoiselle 표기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결혼했고 안 했고 상관없이 madame으로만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근데 구어체는 mademoiselle이 아직 남아있긴 해요. 자, 남자한테 monsieur, 자, 여자에게 존칭 madame, 좀 어린 여자분한테는 mademoiselle. 자, 우리 감사합니다. 아까 뭐였죠? 감사합니다. Merci. 이 음절의 단어야. Merci. 자, 라고 했을 때 내가 괜찮아요. De rien 또는 je vous en prie. De rien 또는 je vous en prie 같은 표현입니다. 죄송해요. Désolé, désolé 라고 했을 때 보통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은 여기에 대한 대답은 요런 거 있어요. 그거부터 해볼까요? 누가 나한테 désolé 라고 했을 때 pas de problème, pas de problème. 영어에 그냥 no problem에 해당하는 표현이 문제 없어요. 말 그대로 괜찮습니다. 자, 또는 조금 전에 저희가 어떤 표현 했죠? Ce n'est pas grave. 심각하지 않아요. 이 말이 별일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Ce n'est pas grave. 자, 그리고 중간에 제가 안 한 게 영어의 excuse me와 매우 유사하게 생겼으니까 발음 들어보시면 어떤 말 하는지 바로 구분이 되실 거예요. Excusez-moi. 자, 다시 해볼게요. Désolé. 남자일 때 쓰는 말, 여자, 내가 여자일 때 쓰는 말. Excusez-moi. 영어 excuse me. Pas de problème. 문제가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Ce n'est pas grave. 괜찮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요, 일 강에서 제가 두 파트로 나눠서 핵심은 안부, 묻고 답하는 것, 그리고 인사 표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만났을 때 헤어질 때 인사를 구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이 표현 가지고 저랑 같이 만나고 헤어질 때 인사해 주시면 되고, 지금도 제가 발음할 거니까 마지막에 쓸 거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일 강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Merci, au revoir.